전설적인 배를 잡기 위해서 잡기까지 1000m. 부자가 되는 거죠.
Hey, what's that in the fog? It looks like a ship.
그래 그래, 반갑다.
Looks like a ghost ship.
유령선 같다고?
Aye, risen from the dead to sink us.
속도 좀 줄이고. 어머. 아, 설마 진짜 유령선이겠어? 간다. 쫄지마 얘들아. 쫄지 않는다 해적은. <gasps> 2만 레알. 개쩔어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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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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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야, 이 새끼야. 더 돌려 더 돌려 더 돌려. 뺑 돌아 뺑 돌아 뺑 돌아 뺑 돌아 뺑 돌아. 자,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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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아, 괜히 쳐맞고 있어요. 아, 이거, 아, 잠깐만. 쏴 쏴 쏴 쏴. 야, 피가 어딨냐 쟤. 쏴 쏴 쏴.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활용해. 탄은 다 써도 좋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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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T T T T T T. 배 돌리고 T T T T. 중포 발사. 아, shit. Fuck. Fuck. 중포 발사. 좋아. 허!
Hey, what's that in the fog? It looks like a ship. She looks like a ghost ship.
다음에 잡는 걸로.
Aye, risen from the dead to sink us.
여기 신비의 섬이라는 게 있대. 신비의 섬을 찾아가 봅시다. 뭐 전설적인 배 잡아서 뭐해. 돈 천천히 벌면 되지. 일확천금을 노려서 좋을 게 없다고. 일확천금이란 건 말이야, 쉽게 손에 들어온 돈은 쉽게 손에서 나가게 되지. 차근차근 열심히 노력질해서 벌자. 네, 현자 타임 왔고요.
특별 컨텐츠. 보넷의 보물을 찾아라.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재미있는 것들이 많은데 굳이 뭐 저거 어? 전설배 잡는다고 말이야. 필요가 없. 너 잘 만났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잘 만났다. 너 필요했는데. 그래, 그래, 그래. 너 여기 살았구나. 굉장히 반가워요. 여긴 뭐 안 될까? 왜 아무도 안 보이지? 사람이? 여기 뭐가 있는데? 상자가? 해적섬인가? 여기 보물을 찾으라는데? 네? 저요? 저 말씀이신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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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상자 표시가 하나 있죠? 금색 뭔가 엄청난 보물이 숨겨져 있는 건가? 아씨, 진짜. 일단 이 섬을 샅샅이 뒤져봐야겠어요. 안녕 악어야? 안녕 악어야? 어머, 개많음. 내 이름은 티모. 한타 종결자죠. 내 이름은 티모.
빨리 화를 내란 말이야. 뭐하나? 뭐하나 이 친구들. 이 새끼들이 이게 지금 장난질러나. 덤벼. 난 해적왕이 될 남자로서 이런 싸움을 피하지 않겠... 아, 잠깐만. 가만있어. 이놈들 다 못 찾고 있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야! 아, 아니야. 지금이 아니었나? 맞고 때리고 맞고. 그렇지. 잡아뜨리고 마무리하고. 너도 마무리하고. 일로와. 맞고. 이 새끼가 혼나볼래? 봤나? 난 해적 왕이 될 남자지. 돈 내놔. 넌 혼자 뭐하나? 친구들 다 죽었는데. 응? 제정신이야? <clears throat> 아니, 너희들 가만두지 못해? 이 새끼가. 넌 뭐하나? 넌 왜 혼자 떨어져? 쟤 왜 혼자 떨어져? 여기 보물이. 보넷의 보물 하나 찾았는데 하나가 끝인가? 맵을 보자. 여기에 동기화할 게 하나 있고 끝인가 본데? 일단 동기화를 해보면 알겠지. <clears throat> 저거 그만. 아이고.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 올라가. 올라가야지. 반대에서 올라가는 건가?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쭉쭉. 쭉쭉. 어어어어! 오케이. 다 왔뜸. 보자. 보물, 보물. 이쪽이야. 이쪽. 여기야. 고. 아, 어. 여기서 치타를 좀 더 잡아야 되는데. 숨어서? 숨어, 숨어. 움직여. 그렇지. 아, 움직이라고. 지금이야! 좋았어. 족밥들이 말이야. 자, 이 위로 올라가야 하는데? 어디로 올라가는 거지? 나무를 타야 하나? 여긴가? 아니고. 좀 낮아 보이는데? 못 잡아? 진짜. 여긴가 보구만. 오케이, 좋아. 올라왔뜸. 하나 더 찾았고요. 리벤지호의 돛을 선장, 돛. 좋았어. 드디어 돛을 바꿀 수 있는 건가요? 자, 나머지 하나. 가깝구만. 여기 치타가 사는데 치타를 한 마리 더 잡아. 치타 맞나? 표범? 표범? 치타? 하여튼 그거. 점박이. 안녕 친구들. 반갑네. <clears throat> 스티브 보넷의 의상을 사용할 수 있대. 우리 치타. 여기 한 마리 더 있네. 마저 청소하자.
우리 동물 어딨지? 아까 왔을 때 환영해줬잖아. 한 번 더 나와라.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는데. 숲에 있지 않을까? 없나? 천천히 찾지 뭐. 닭이다. 헐. 아니, 토끼를 굳이 이렇게 멋지게 잡을 필요가. 아, 표범 한 마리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표범이 안 보인다. 아쉽네요. <clears throat> 없네, 없어. 가겠습니다. 그래. 내가 뭘 좀 얻었거든? 기다려봐. 이건가? 진홍색 돛. 이거 이쁘다, 야. 뭘로 할까? 내가 얻은 게 뭐였지? 이거였나? 리벤지호의 선수상? 스티브 보넷의 배. 이거네. 그지? 이게 뭔데? 좋은 건가? 그래, 하얀색보다는 좀 괜찮아 보이긴 한다. 바꿔, 바꿔. <clears throat> 바꿔보는 거지 뭐. 옷도 얻었는데 이거구나. 잠깐, 이거 그 뚱땡이 아저씨 옷 아니야? 맞네. 아, 뭐야, 안 이뻐, 안 이뻐. 입지마, 입지마.
간만에 옷을 좀 깔끔한 걸로 갈아입을게요. 너무 지저분하게 생겼어. 해적 같진 않지만 무슨 상관이야. 가자. 아, 옷은 이쁜데 해적 같지가 않다 정말. 그지? 이런 걸 입어줘야 어쌔신 크리드 같지. 자, 이제 슬슬 main quest를 하러 가볼까? 킹스턴으로. 빠른 여행이 되네. 아, 근데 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자꾸 까먹네. 여기 왜 이렇게 군인들이 많어? 짜증나게. 미션이 어디야? 여기구만. <clears throat> 아, 미행 미션 이런 것만 안 줬으면 참 좋겠다. 비켜. 얘는 누구지?
What news, Ade?
This Barjon works for the Royal African Company. Tell him what you told me.
I haven't seen the princess for 8 weeks or more, meaning she may soon be back.
What else?
I thought this buck belonged to the other man who was asking about the princess this morning. So I told him that...
What other men?
Haughty sailor in plain rags, and a gent with a scar just here.
넝마 같은 옷을 걸친 거만한 뱃사람?
Where have they got to?
Staying just round the corner, they said.
자막이 안 보염.
I grow tired of chasing these fantasies of yours, Edward. As does the crew.
Hang in there, man. We're getting close.
선원들이 불만을 표하고 있어. <clears throat> 자,
You there! Stop!
뭐,
Stop!
너 일로 오면 죽는다.
He's trying to get away!
죽는다고 했어.
I'm no part of it.
로저스를 찾으라는데 어디 있을까?
You're not wanted here.
뭐, 말 시키지 마. 옥상으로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쪽으로 돌아오면 아니다. 저 사람인가? 아니잖아. 아니고요. 가만있어! 어? 찾은 듯? 아, 또 미행이야! 젠장. 미행 따위. 고자를 만들어주겠어.
Have you alerted the men?
어? 아직 안 죽었어?
We're short on time.
Aye. There'll be two soldiers waiting for us at the crossroads.
Very good.
If you don't mind me asking, sir, what's the meaning behind these blood samples we're taking?
Torres tells me that blood is required for the observatory to properly function.
How do you mean, sir?
여기서 갈 데를 찾아야 되는데. 무엇이요? 걸림이요? 아, 걸렸네. 걸려버렸어. 이 망할 놈의 미행.
Have you alerted the men? We're short on time.
잘라.
Aye. There'll be two soldiers waiting for us at the crossroads.
Very good.
If you don't mind me asking, sir, what's the meaning behind these blood samples we're taking?
일로와. 착.
이쪽 아니에요. 근데 저 친구, 아, 제가 아직 안 죽었구나.
Torres tells me that blood is required for the observatory to properly function.
How do you mean, sir?
If one wishes to use the observatory to, say, spy on King George, then one would require a drop of the king's blood to do so.
어쩐지 누구를 아직 안 죽였다 했는데.
In other words, a small sample of blood gives us access to a man's everyday life.
Does Torres mean to spy on me, then? For I've just given him a sample of my blood.
As have I, Captain Hornigold, as will all Templars. It is a measure of insurance.
And trust, I reckon.
Yes, but fear not. Torres has shipped our samples to a Templar safe house in Rio de Janeiro.
숨. 혁.
We will not be the observatory's first subjects, I assure you.
쟤네 어디까지 가는 거야?
I suppose it's a small price to pay for what the Templars have given me in return.
Precisely.
허허.
Governor, when you hunted pirates in Madagascar, what methods worked best?
I believe it was my charisma that persuaded them.
저 사람도 고용해야겠다.
Violence and threats should always be a last resort.
이리 오시오.
In Madagascar, I offered those pirates a choice. Take a pardon and return to England penniless but free men, or be hanged by the neck until dead.
오케이, 이러면 미행이 좀 쉬워지지.
Just as you did in Nassau.
Precisely. A pity Commodore Chamberlain did not live to see my thorough success.
It's not like you to gloat, Rogers.
어떻게 이런 눈에 띄는 옷을 입었는데 눈치를 못 챌까?
We all deserve a moment, don't we?
그래도 한때 친구였던 놈이 말이야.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옆에 붙어 있어도 몰라. 굉장한 게임이야.
Typical bloody men. Not one whit of sense to be found between them.
군인들이 있었어. 군인들 같이 움직이나? 좋아 좋아. 지금까지 좋아. 어디까지 갈 거지? 그만 가라고. 무슨 작당 모의를 꾸밀라고 지금 어딜 가시나? 이리 오시라고.
I was criticizing the work of the new shipwright.
많이 간다.
Are the
좋아, 좋아. 누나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왜 둘밖에 안 남았어? 다 어디 갔어? 어? 내가 이 동네 이거 치안이 안 좋아. 분명히 4명을 고용했는데.
Grandmaster, welcome.
Buenas noches. What have you got?
이 누나가?
The princess was taken by pirates 6 weeks ago, and so far as we know, the Sage Roberts was still aboard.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봐. 저 혼란시켜, 혼란.
Very good. It is something. And what measures have you taken to recover the princess from these pirates?
엿듣기?
Captain Hornigold has dispatched some of his best men to ensure the sage's capture.
그지 같은 미션이다, 또. 또 시작이야, 또.
Africa, Your Excellency.
Africa?
가만있어.
The winds do not favor them.
I concur, Grandmaster. I should have sailed there myself. One of my slave galleys would be more than capable of making a swift journey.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Slave galley? Captain, I ask you to divest yourself of that sick institution.
I fail to see the difference between enslaving some men and all men.
오, 안 걸렸어.
Our aim is to steer the entire course of civilization, is it not?
A body enslaved inspires the mind to revolt.
어.
But enslave a man's mind, and his body will follow on.
숨, 숨.
Natural, efficient.
어딨어? 이 새끼가.
Fair point, Grandmaster.
어, 야, 망했다. 걸렸다, 이거.
Hold you!
안 돼! 네, 스팀에서 실행하는데 유플레이도 같이 실행을 해야 되죠.
And what measures have you taken to recover the princess from these pirates?
요 게임은.
Captain Hornigold has dispatched some of his best men to ensure
What of the sage's present location?
Africa, Your Excellency.
Africa?
이게 안 걸린다는 게 참 놀라워.
By God. Winds do not favor.
그대로 둘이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왜요? 될 줄 알았어, 난. 안 되겠구만. 재우자.
And what measures have you taken to recover the princess from these pirates?
Captain Hornigold some of his best men to ensure
일단 얜 죽이고, 얘도 죽인 다음에
What of the sage's present location?
Africa, Your Excellency.
이 아이를 자라. 너도 자라.
Africa? My God.
I concur, Grandmaster.
넌 죽고.
I should have sailed there myself. One of my slaves is more than capable of making a swift journey.
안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Captain, I asked you to divest yourself of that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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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요.
I fail to see the difference between enslaving all men.
아, 여기 어디야?
Our aim is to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civilization.
아니 어떻게? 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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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고, 올라가라고. 올라가, 올라가.
What enslaved bound to revolt.
뭐해? 왜 못 올라가? 아, 뭐 하는 거요?
Enslave a man's mind, and his body will follow.
원래 못 올라가?
Natural, efficient.
A fair point, Grandmaster.
됐다.
Remind me, where in Africa are we looking?